안녕하세요. 오늘 내일 트럼펫입니다. 예, 드디어 트럼펫을 잡네요. <laughs> 일주일에 한 번 불어. <laughs> 맨날 먹방만 하다가, 예, 연습실도 없고 뭐 차도 없은 게 어디 집에서 불 수도 없고, 예, 핑계긴 한데 아무튼 그래요. 그래갖고 옛날 같았으면 상상도 못할 일인데 나이를 먹긴 먹었나 봐요. 예. 다시 실력을 회복시키려고 이제 집 근처에 그 연습실 아저씨랑 얘기를 했어. 그래갖고 시끄러운 게 하루에 한 시간만 하래. <laughs> 하루에 한 시간씩 해가지고 한 달에 뭐 얼마, 십몇만 원 내라고 하더라고. 그래갖고 실력 다시 회복해야지 그러려고 하는데, 이제 아까 이제 기본기 연습을 이제 처음부터 다시 할 겁니다. 예. 어떻게 할 거냐. 똑같아. 뭐 별건 없어요. 예. 그냥 바람으로만 후 해가지고 5분, 예, 불고 올게요. 5분 동안 도를 불 수는 없으니까. 예. 예, 5분 동안 불었고, 예. 곰곰이 생각해보면 내가 방과후에서 애들을 많이 가르쳐 보면은 애들이 방학 기간 있잖아요. 그러면은 한 두 달에서 보통 길게 쉬면 한 두 달 반 정도 쉰다고요. 그러면 가만히 보면은 어느 순간 또 걔네는 한 번도 안 불었을 건데 실력이 다시 회복되더라고. 그래서 내가 그때 그렇게 생각했어, 옛날에. 예. 아, 굳이, 예. 얽매일 필요 없구나. 다시 <laughs> 돌아오는구나. 왜 이거를 하루도 안 불면 죽을 것처럼 생각을 했는지. 예. 그리고, 예. 이제 슬러 연습 같은 거 해야죠. 이제 슬러. 예. 도솔도, 예. 기본 연습. 이제 이거 하면서 요번 년에 생각한 거는 내가 그동안은 <clears throat> 발음들을 안 쓴 것 같아. 발음. 낮은 발음, 중간 발음, 고음 발음, 발음들, 발음. 뭐, 다, 뭐, 히, 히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한번 써보려고. 요번 년은 그렇게 한번 해볼 겁니다. 예. 예. 일주일 만에 불었는데 소리가 나는 게 신기하긴 한데, 그동안 내가 여기에 너무 엉매 하루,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루라도 안 불면 죽는다는 그런 트라우마가 있었나 봐요. 왜 그랬지? 발음, 발음. 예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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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도는 뭐, 다, 다, 이, 뭐, 이런 발음 쓰고. 한마디로 발음을 쓰면 이 혓바닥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그런 거를 이제 집중적으로 생각한다는 거죠. 예. 끝발음은 뭐, 트, 트나 히나 뭐 이런 위에 입천장에 혓바닥 거의 위천장에 붙은 그런 발음들. 예. 히, 3옥타브 도는 히, 히라는 발음. 이렇게. 일주일 만에 불어도 소리가 나네. <laughs> 참나. <laughs> 좀 약간 좀, 뭐라고 해야 돼? 좀 답답한 면은 있어요. 예. 3옥타브 더 위로 올라가서는 트, 히, 히, 뭐, 흐, 막 이런, 스, 뭐 이런 발음. 예. 그 좀 대머리인데 그 약간 대가분이 막 그 뭐야 레슨하는 것 중에 막 초하이는 막 스, 스, 시, 막 이렇게 막 하시는 그런 게 있더라고. 하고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입술의 떨림을 쓰는 쪽과 또 바람에 이게 나눠지는 것 같아요. 보면은. 예. 내 피셜이야. 예. 내 생각에. <laughs> 이게 고로 나는 그 입술을 안 떨었나 봐 이제까지. 예. 갈팡질팡 하다가 이제 좀 쉬었다가 이제 다시 하니까 이제, 예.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. 예.
뭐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뭔가에 정체가 돼 있다 그러면은 팍 쉬어버려 그냥. <laughs> 뭔가 오늘 뭔가 정체다. 정체가 좀 됐다. 그러면 그냥 팍 쉬어버려요. 그냥 아예 그냥 확 쉬어버리고 다시 재정립을 해가지고 저처럼, 예. 하나만 파, 하나만. 예. 한 놈만 패야 돼. 한 놈만. 예. 한 놈만 패. 예. 그러면 저는 아까도 말했듯이 요번 년은 발음만 신경 쓴다고 했어요. 발음. 예. 3옥타브 솔은 뭐 스나 뭐 히나 뭐 입천장에 거의 달라붙는 발음. 예. 엄청 불기가 쉽잖아. 이런 느낌으로, 예, 한다는 거죠. 이제 몰라 또 이게 하다 보면 이제 지금 이 눈으로 악보를 보기 시작하면 또 발음들이 생각이 안 날 수가 있으니까 혼자서 이렇게 또 연습하는 중에 이렇게 잘 정립을 했다가, 예. 여러 아이디어가 떠오르긴 해요. 근데 생각해보면, 예. 대부분 소리가 안 나는 사람들은 발음을 안 써. 예. 이렇게 얘기하듯이 말하듯이 해야 되는데 발음을 안 쓴다 이 말입니다. 예. 저도 그랬어요. 예. 일주일 만에 풀어도 소리가 난다. 예, 제정신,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된다. 뭐 이거랑 상관없나? <laughs> 예, 어쨌든 오늘 주말인데요. 예, 오늘 수업 왔다가 예, 차가 없으니까 버스 타고 왔어요. 버스 타려면 한 3시간 일찍 와야 하거든요. 3시간 전에 준비해갖고 천천히 천천히 오면 되니까. 오히려 그게 낫은 것 같아요. <laughs> 예. 어쨌거나, 예, 오늘도 좋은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